안녕하세요. 영어로 가는 길의 영어 외계인입니다. 영어의 품사는 몇 종류나 있을까요? 여덟 개로 분류한 학자도 있고 열 개로 분류한 학자도 있습니다. 팔품사는 조동사를 동사에 포함하고 관사나 한정사를 형용사에 포함합니다. 그러나 동사 없이 주어와 조동사로 문장을 만들 수는 없으므로 조동사와 동사의 역할은 다릅니다. 그리고 한정사는 명사 앞에서 한 개만 사용할 수 있고 형용사 앞에 위치하며 부사의 수식을 받지 않고 명사 뒤에서 서술할 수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어 외계인은 십품사론에 동의하며 대명사를 명사에 포함하는 주장에 동감합니다. The full moon is nine times of the half moon in brightness. Time은 시간의 길이, 기간에 해당합니다. Times가 몇 번, 몇 배가 되는 이유는 일 초에 한 번씩 오 초 동안 다섯 번 하면 오 초의 기간에 다섯 배를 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들은 시간을 번, 배의 단위로 사용합니다. O'clock은 티비에서 정각을 알리는 시각입니다. 열두 시를 땡 칠 때의 순간에 새기는 것이 시각입니다. Hour는 단위 시간을 의미합니다. Of는 근원의 대상입니다. In은 뭐뭐 안에입니다. Brightness는 밝기입니다. 이제 첫 독해 단위인 주어와 동사를 끊어보세요. The full moon is. 그 가득 찬 달은 있다. 가득 찬 달은 보름달이죠. 무엇이? Nine times of the half moon. 반달의 아홉 배가. Of는 근원의 대상이므로 하나의 독해 단위로 취급하면 편리합니다. 무엇에서? In brightness. 밝기 안에서. 전체 뜻은 그 가득 찬 달은 밝기 안에서 반달의 아홉 배가 있다입니다. 품사는 모든 단어들을 공통적인 기능이나 유형으로 분류한 것입니다. 영어 품사는 열 개입니다. 명사는 개체의 이름이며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이름입니다. 형용사는 개체의 고유한 성질인 특성입니다. 한정사는 개체의 수, 량, 순서, 범위 등을 제한합니다. 조동사는 동사의 시제나 수일치를 돕고 있습니다. 부사는 부가적인 배경 상황을 나타냅니다. 동사는 주체의 상태나 행위를 나타냅니다. verb는 가장 많이 변하는 변사이며 동사라는 이름이 부적절함을 말씀드렸죠. 전치사는 앞에 둔다는 뜻이며 위치나 방향을 나타냅니다. 접속사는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가 있으며 등위 접속사는 품사, 구, 절을 대등하게 연결하고 종속 접속사는 종속절을 품사로 연결합니다. 감탄사는 본능적인 느낌을 나타냅니다. 도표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의 단어는 각각 일만 개 이상이며 나머지 품사의 단어는 백 개 이하입니다. 기능이란 뭐뭐 하는 것이며 인본주의, 합리주의 사상에 의하여 활용하려고 관찰한 것입니다. 모든 품사는 기능 관점의 의미가 있으며 기능 의미를 기능 이미지인 무엇 뭐 하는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단어를 기능 이미지로 인식하면 빨리 이해하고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명사는 개체의 기능에 붙인 이름입니다. 국가를 country, nation, state 라고 하는 이유는 국가의 삼 요소인 국토, 국민, 주권이 국가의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대명사는 명사의 이름을 대신합니다. 명사나 대명사가 주어나 목적어에 사용되면 개체 이미지이며 보어에 사용되면 개체의 특성 이미지입니다. 형용사는 개체 앞에서 한정하거나 뒤에서 서술하여 나타내는 개체의 특성입니다. 형용사는 개체의 속성이나 상태에 대한 특성 이미지를 나타냅니다. 한정사는 개체의 수, 량, 순서, 범위를 한정합니다. 한정사는 개체를 한정하는 외곽 이미지입니다. 형용사가 한정하는 특정 이미지는 개체 전체에 미치며 한정사가 한정하는 외곽 이미지는 개체의 경계를 구분합니다.
조동사는 동사의 시제, 수의 일치를 보조합니다. 조동사는 동사의 상태나 행위의 유효한 시간과 확실성을 돕는 이미지입니다. 동사는 주체의 상태나 행위에 대한 기능을 나타냅니다. 동사는 주체의 동작 모습, 변화 상태, 존재 상태에 대한 모습입니다. 부사는 사건, 사실의 부가 정보인 배경 상황을 나타내는 이미지입니다. 문장의 뜻은 사건이나 사실입니다. 전치사는 전치사의 목적어인 개체를 배경 상황으로 취급하도록 합니다. 전치사는 위치나 방향을 나타내어 개체를 배경 상황 이미지로 인식하도록 합니다. 접속사는 단어, 구, 절을 대등하게 연결하거나 절의 종속관계를 유지합니다. 접속사는 대등, 종속관계를 연결하는 기능 이미지입니다. 감탄사는 느낌을 표현하며 감탄, 탄식 등의 감정 이미지입니다. 이번 강의는 어휘의 기본이 되는 십품사의 종류와 기능의미, 그리고 기능 이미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영어는 단어의 품사가 갖는 의미를 알아야 문장 전체의 이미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